지난주에는 우리가 남쪽 유다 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오늘은 북쪽 이스라엘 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라 함은 오늘 여로보암의 아들이라고 일컬어지는 나답과 또 나답 시대에 그의 신하였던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 여로보암 왕조를 다 멸절시켜 왕이 되었던 그런 이야기죠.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우리가 보면 가끔씩 이렇게 홍수가 났을 때 그 다리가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아마 이렇게 뉴스 같은 데를 통해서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먼저 이렇게 다리를 건넜던 사람이 저쪽에서 또 그 다음 차례에 다리를 막 건너려고 하는 사람을 향해서 막 이렇게 손짓을 하는 거예요. 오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어떤 신호이자 사인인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이 막 이렇게 다리를 들어서다가 한 10m 정도 들어서다가 그 저쪽 편 출구 쪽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손짓을 오지 말라라고 하는 손짓을 보고 나서 뒤로 이렇게 후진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죠? 후진하는 상황이 불과 뭐 한 3초나 됐을까요? 다리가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아마 뉴스 보도를 통해서 한번 보셨을 텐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선한 일 때문에 둘 사이가 뭐 의형제를 맺을 정도로 굉장히 가깝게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선한 사례를 뉴스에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장면을 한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누군가 어려운 일을 이렇게 경험을 했을 때, 또 뭔가 험난한 상황이 있었지만 험난한 상황을 먼저 걸은 사람이 그 험난한 길을 들어서는 사람을 향해서 막 이렇게 손짓을 했을 때는 뭔가 앞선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오늘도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은 이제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대더라, 그렇게 이제 그런 어구를 볼 수가 있어요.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하는 길이 어떤 길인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길, 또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을 의지하는 길, 그게 이제 여로보암의 길인 거죠. 그 여로보암의 길은 어떤 길인가요? 멸망의 길입니다. 죽음의 길인 거예요. 파멸의 길인 거죠. 근데 오늘 보면 이 여로보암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의 길을 따라갔대더라. 아버지가 행했던 하나님 앞에서의 악행을 그대로 답습했대더라 라고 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아들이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조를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왕조를 준비하고 계셨을 때예요. 이제 이 당시 여로보암의 아들이라고 하는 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불과 채 북쪽 이스라엘을 2년 정도 남짓 다스리게 됐을 때 어떤 사건이 터졌다는 겁니다. 어떤 사건이 터졌느냐면 이 북쪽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근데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전쟁의 상황 국면에서 나답의 부하 장수였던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모반을 일으킨 거죠. 역모를 일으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던가요? 이제 그 왕조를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그 나답이라고 하는 왕뿐만 아니라 그의 일가족과 그의 친인척, 뭐 6촌, 7촌, 8촌, 뭐 관계되어 있는 모든 그 사람들을 다 죽였다는 얘기예요. 뭔가 이제 후환이 두려웠기 때문에 다 죽일 수밖에 없는 거죠. 고려 말 최영이라고 하는 장군이 이성계를 향해서 요동정벌 땅을 가서 정벌을 하라고 명령을 내렸잖아요. 그죠? 너무나 이제 악천후이고 도저히 이거 중국을 상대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라고 몇 차례 이렇게 올려요. 이건 불가능한 전쟁이다. 가능하지 않다. 전쟁 올립니다. 뭐 전쟁에서 여러 가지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막 얘기해요. 최영 장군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서 싸워. 목숨 걸고 싸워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된가요? 위화도라고 하는 데서 이제 회군을 일으켜서 이성계와 그의 군대들이 다시 조선 땅으로 들어왔어요. 조선, 고려 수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고려 그 말에 있던 왕들을 다 죽였잖아요. 그죠? 그 신하들을 다 죽였습니다. 최영 장군이고 뭐고 다 죽였다는 거예요. 일부 이제 새로운 어떤 신진 개혁 세력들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루어진 게 조선의 역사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바사라고 하는 이 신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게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권을 잡았어요. 왕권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 왕권을 잡았을 때 이제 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길을 좀 잘 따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여로보암과는 다른 여로보암의 왕권을 계승했던 나답이 그의 아버지의 길을 고스란히 따라갔잖아요. 그죠? 근데 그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따라갔다면, 또 하나님의 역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았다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았다면 그의 왕정의 역사는 새롭게 기록될 수가 있었겠죠.
왜 그러느냐면 이 당시에 인간의 역사는 쿠데타의 역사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면은 바아사를 어떻게 하셨던 건가요? 바아사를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사용하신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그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볼 수가 있으시냐면 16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얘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16장 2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예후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대언하시는 말씀입니다. 바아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6장 2절 보시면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쿠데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악이라고 할지라도 악이라고 하는 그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한 역사를 만들어 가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간 바사의 이 쿠데타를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신 거예요. 왜? 이 여로보암 왕조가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악행을 저질렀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다가 바사를 사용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기가 쿠데타를 성공시켰고 자기가 오늘 33절을 보시게 되면 이 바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자그마치 24년 동안 다스렸다는 거예요. 24년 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입니까? 그죠? 하나님을 온전하게 순전하게 섬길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나와 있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34절 보시면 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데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는 거예요. 아까 여로보암의 아들이었던 나답이라고 하는 왕이 그의 아버지의 길을 따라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요 바사라고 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 가운데 티끌에서 정말 보잘것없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인데, 노바디 같은 존재인데, 아무 쓸모없는 존재인데 이 존재를 왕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왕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자신 위에 더 높으신 분으로다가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서 살았다면 그의 역사의 상황은 달라졌겠죠. 그죠? 그런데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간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갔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두 왕을 생각해 볼게요. 먼저 여로보암의 아들이라고 했던 나답이라고 하는 왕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건 뭐라고? 그의 아버지의 길로 갔기 때문에. 30절에 그 결과가 나와요. 왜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실로 사람 아히야라고, 하나님의 사람 아히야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예언했던 바예요. 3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0절 같이 시작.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멸망, 나답 왕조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근거가 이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죄를 졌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미 아히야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예언했던 내용이 있어요. 우리 수고스럽지만 성경 열왕기상 14장 10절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538쪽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541쪽을 읽었는데 538장 38쪽, 서너 장 이렇게 앞에 보시면, 서너 페이지 앞에 보시면 14장 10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아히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내용이에요. 자, 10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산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다 쓸어버릴지라. 그래서 29절을 보시면 바사라고 하는 사람이 쿠데타, 이 14장이 아니라 15장 29절입니다. 15장 29절 보시면 이 바사라고 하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된 다음에 어떠한 악랄한 행위를 벌였느냐면 29절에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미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왕조에 대한 멸망을 예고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이었던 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된다는 것을 말씀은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처음에 굉장히 순수했던 사람이에요. 솔로몬의 신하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것을 미리 사전에 막아보고자 애를 썼던 사람이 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모든 신하들을 대표해서 남은 유다 지파 이외에 다른 지파들을 대표하는 한 사람으로서 솔로몬 왕과 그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에게 뭔가 협정 제안을 이렇게 올린 적이 있어요. 우리들을 여러 가지 세금으로부터, 우리들을 여러 가지 그 부역으로부터 조금 경감을 시켜주면, 조금만 우리들을 조금 도와준다 생각하고 조금만 더 우리의 입장을 이해해 준다면 우리가 일평생 동안 솔로몬 왕과 그의 왕조를 섬기겠노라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협상이 결렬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남쪽 유다 이외에 북쪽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제 허락하셔서 왕조를 세운 거잖아요. 그래서 국정 초반에 그도 하나님 앞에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살았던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그 왕정정치 중반부를 들어서나 후반부를 들어서는 완전히 하나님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처음에 순수했던 하나님의 열정을 빼놓고 거의 20년 가까이 되는 그 세월 동안 하나님과 등지면서 살았던 세월이었다는 거예요. 그 등지면서 살았던 20년 동안은 많은 업적이 있었고 많은 치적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을 강건하게 정치, 군사, 외적으로 튼튼하게 세웠던 것이 분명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많은 업적과 공적과 치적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떠나서 세운 업적과 공로는 하나님이 결코 인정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쪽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여로보암의 그 어떤 영적 토대, 영적 자산, 영적 자취라고 하는 것이 거의 전무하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이 무엇을 보겠습니까? 그의 아들이 아버지가 영적인 자산이 없는 걸 알아요. 아버지가 영적 토대가 없는 걸 알아요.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앞에 뭔가 영적인 흔적을 보여야 되고 영적인 발자취를 보여야 그 어떤 종교적인 신앙적인 발자취를 따라서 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을 이렇게 섬겼구나라고 하는 뭔가 있어야만 그 길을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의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배운 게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또 이 아들은 뭡니까? 아버지처럼 어떤 정치, 군사, 외교적으로 어떤 지혜가 있는 사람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왕적인 어떤 리더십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2년 정도 왕정 통치를 하게 됐을 때 쿠데타에 의해서 그의 신하에 의해서 쳐죽임 당하는, 그의 아버지와 그의 모든 일가 친척들이 다 전멸당하는 고통을 그가 감당할 수밖에 없는 한계를 그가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도 그가 하나님을 통해서 영적인 어떤 그 내용을 만들어 가는 것이 없었어요. 배운 게 있어야지. 그의 앞에 앞선 왕들이 그런 어떤 노력들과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무엇인가의 어떤 그런 여러 사료들을 남겨놨다면 달랐을 텐데 그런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갈 길이 없는 거죠. 우리도 보게 되면은 항상 이렇게 정권이 바뀔 때마다 보면 그 바뀐 정권이 그냥 아무런 토대 위에 정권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과연 우리 시대에 어떤 뭐 심지어 조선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조선시대 뭐 정조라고 하는 왕이 굉장히 뭐 이렇게 국민들을 위하는 그런 국정을 운영했대더라라고 하는 것들을 딱 사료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이제 국정 운영에다가 어느 정도 반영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때 우리 뭐 일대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 아, 그 다음에 장면 대통령, 그 다음에 뭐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뭐 전두환 대통령, 뭐 여러 가지, 물론 공과사가 있어요. 공과사가 있지만 그 공과사가 있는 것 중에 새로운 정권을 세웠을 때 그 새로운 정권이 공과사가 있는 것을 면밀히 검토해보고, 아, 내가 경제적인 정책은 이 사람이 있는 것을 내가 채용해야 되겠다. 아, 외교적인 것은 내가 이 대통령 때 외교적인 사료들을 내가 채택을 해야 되겠다. 아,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 국민들의 여러 가지 삶을 가려운 부분들을 긁어줬던, 아, 그 대통령의 길을 내가 한번 연구를 하고 그 길을 내가 따라가야겠다. 그러면서 그것이 국정 정치 전반에 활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초대 왕이라고 하는 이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을 향한 그런 어떤 종교적인 어떤 신앙적인 내용물들이 없는 거예요. 토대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이 그 길을 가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왕조가 세워진다고 할지라도 그의 그 길을 어떻게 볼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거역했던 길만을 따라가는 것이 여로보암의 길인 거죠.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첫 단추부터 잘못 꿰었어요. 여로보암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인 토대를 남겨놨다면, 아, 이렇게 이렇게 이 왕은 이러이러한 잘한 점이 이런 것이고 이러이러한 못한 점이 이런 것인데 라고 하면서 그의 후세대들이나 후세대에 새롭게 세워지는 왕조들이 뭔가 보고 배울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은 이미 태생적으로다가 멸망의 한계를 안고 시작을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의 반면에 남쪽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남쪽 유다는 그 초대 왕이 누구예요? 다윗이란 말이죠, 다윗. 굳건하게 신앙의 나침반이 될 만한 사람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솔로몬과 같은 사람이 뭔가 아버지만큼은 안 된다 할지라도 아버지로부터 배운 게 있거든요. 또 그의 다윗의 손자였던 르호보암이 그의 아버지의 길을 따라갔지만 여전히 할아버지를 통해서 배우려고 했던 것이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남쪽 유다는 쿠데타가 아니라 계속해서 그의 가문과 혈통이 왕통을 계승하는 내용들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북쪽 이스라엘은 자그마치 왕조가 7 왕조가 바뀌어요. 7 가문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씨성에서 김씨성에서 박씨성에서 오씨성에서 그런 식으로다가 뭔가 가문의 역사가 7번씩이나 바뀌는 엄청난 그런 역사를 만들어 놓은 것이 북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렇게 많은 역사도 아닙니다. 한 200년밖에 안 되는데 200년 동안 7 왕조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조선 왕조는 이씨 왕조로 다 계속 계승됐잖아요. 그죠? 그런데 200년 동안 7 왕조가 바뀌었다는 건 엄청난 거거든요. 그럼 이제 오늘 바사라고 하는 사람도 이미 끝을 봤잖아요. 바사라고 하는 사람도 끝을 본 거예요. 어떻게 끝을 보나요? 3절 말씀 보시면, 3절, 16장 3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바사에 대한 끝에 대한 내용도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는 장면입니다. 3절 보시면, 16장 3절 보시면, 내가 너 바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바사의 끝도 보이는 거죠. 바사의 끝도 보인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걸 지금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 예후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들 보세요. 바사라고 하는 사람의 그 마지막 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멸망에 대한 예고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항상 하나님은 뭔가 예고를 남겨놓으실 때, 항상 뭔가 징계의 어떤 예후를 남겨놓으실 때 항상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기회를 남겨놓으신다는 거예요. 어떤 기회를 남겨놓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6절, 16장 6절 보시면 이제 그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바사의 왕위를 계승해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 보세요. 자, 북쪽 이스라엘은 태생적으로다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토대가 전혀 없어요. 그죠? 신앙의 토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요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설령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질렀고 하나님의 길이 아닌 여로보암의 길로서 멸망의 길을 들어섰잖아요. 그죠? 그럼 엘라가 갑자기 인생이 180도 바뀌어서 하나님의 길을 과연 갈 수 있을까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이 엘라라고 하는 사람 이 뒷이야기를 우리가 보지 않더라도 어떨 것인지를 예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까? 오늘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은 자그마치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북쪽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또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도 자그마치 이스라엘을 24년이나 다스렸다는 겁니다. 24년 동안 많은 공로와 많은 여러 가지 치적을 남겨놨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뭘 주목하신다고요? 얼마만큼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는지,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았는지, 얼마만큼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는지가 우리 하나님께 인정이 되느냐 인정이 되지 않느냐의 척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오늘 우리가 왕정시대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느끼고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뭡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우리의 뭐를 보실까요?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중심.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살아가는 모든 상황 속에서는요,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을지 몰라요. 사람의 귀를 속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피부까지도 관찰하시는 분이에요. 과연 그 저 중심 저 깊숙한 곳에 얘가 과연 정말 나를 위한 것인지, 얘가 정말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계산하고 있는 건지, 주판을 튕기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 모든 것을 다 관찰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끊임없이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왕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쭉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더욱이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당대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당대 우리 하나님의 신앙의 토대를 반드시 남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발자취를 반드시 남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발자취는요, 이것이 나중에 훗날 우리의 후세대, 2세대가 됐든지 3세대가 됐든지 4세대가 됐든지 훗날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우리 후세대들을 이끌어 갈 수 있는 자취가 될 수가 있어요. 신앙의 흔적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보면 그 일대 우리 그 부에리 선교사님과 교회를 세웠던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는 몰라요. 잘 모르지만 아무튼 그 후세대들은 알 거 아니에요. 그죠? 후세대들은 뭔가 그게 명예고 신앙의 자부심이란 말이죠. 그죠? 아, 우리 할아버지가 예전에 초대교회의 광기교회를 세울 때 함께 했었습니다. 아, 초대는 아니지만 우리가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누구누구가, 그게 광기교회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우리 후세대들의 역사의 발자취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 또 하나님 앞에 신앙의 향기와 신앙의 영적 흔적을 늘 언제나 남기셔서 우리 후세대들이 또한 우리의 길을 올곧게 또 바라보며 따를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백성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